그리고 십이 세대 인텔 씨피유 내장 그래픽에는 인텔 퀵싱크라는 기능이 있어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로 동영상 편집을 할 때 preview 화면에서 굉장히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 조립 이 기 영상 파일의 총 크기는 이백이십오 기가바이트이고 영상 재생 시간은 한 시간 가까이 됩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오구오공 엑스 씨피유에서 엄청 버벅거리던 preview 화면이 이 미니 피씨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게 재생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를 사랑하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리뷰하는 세다리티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GEEKOM Mini IT 십이라는 고성능 미니 피씨입니다. 기콤은 대만의 미니 피씨 전문 아이티 기업이며 세계에서 가장 큰 미니 피씨 제조업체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현재 국내의 지티엠 코리아를 통해 공식 수입 및 유통을 하고 있고 에이에스 일 년까지 책임져주고 있죠. 제가 모든 해외 미니 피씨 제조사의 정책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로 인해 제가 아는 선에서만 현재 기콤의 미니 피씨만 국내에서 에이에스가 가능하다고 알고 있는데요. 혹시나 에이에스가 더 되는 곳이 알고 있으신 시청자분이 계신다면 제 영상 댓글에다가 좀 달아주세요. 제가 아직 unboxing 전이지만 제품을 받기 전에 사전 조사한 결과 기콤의 미니 아이티 십이는 매우 콤팩트하고 성능이 강력하더라고요. unboxing 전 제가 리뷰하는 제품의 간단한 스펙을 말씀드리면 씨피유는 십이 코어 십육 스레드 인텔 아이 세븐 만 이천육백오십 에이치, 그래픽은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 램은 디디알포 삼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장치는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일 테라바이트, 윈도우 십일 프로 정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unboxing을 하기 전에 박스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치 남자들의 마음을 저격한 듯 굉장히 멋지게 프린팅되어 있는 색감과 외관 디자인입니다. 박스 상단에는 회사명, 제품명이 적혀 있고 박스 하단에는 내 모델의 상세 스펙이 적혀 있습니다. 상단 뚜껑을 여니 기콤이 적혀있는 진한 초록색의 작은 미니 피씨가 반투명 비닐에 포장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것은 기콤에서 구입해줘서 감사하다는 감사의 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래에는 각종 액세서리들이 있겠죠. 전원 어댑터, 이백이십 볼트 전원 케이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VESA mount 키트, 설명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원 어댑터 스펙은 십구 볼트 육 점 삼 암페어, 총 백십구 점 칠 와트의 전력 공급을 해준다고 적혀 있어요. 이제 가장 중요한 본체 한번 살펴볼게요. 반투명 비닐 포장을 벗겨내고 아주 콤팩트하고 귀여운 미니 피씨가 나왔는데요. 제가 남자치고 손이 작은 편이라 제 손바닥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작으면 정말 작은 거예요. 사이즈는 가로 백십칠 밀리미터, 세로 백십이 밀리미터, 높이는 사십오 점 오 밀리미터이며 공식 스펙상 무게는 육백오십이 그램입니다. 이제 전면 입출력 포트를 오른쪽부터 알려드리면 전원 엘이디 버튼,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콤보 잭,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A 포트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측면에는 미니 피씨 발열 해소를 위한 타공이 되어 있고 에스디카드를 바로 꽂을 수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도 역시 타공이 되어 있고 여기는 도난 방지를 위한 켄싱턴 lock 고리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 입출력 포트를 왼쪽부터 알려드리면 전원 단자를 꽂는 디씨 포트, 유에스비 사 점 영 Type-C 포트 두 개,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Type A 포트 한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Type A 포트 한 개, 이 점 오 기가 랜 포트 한 개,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상단에는 미니 피씨 발열을 시키기 위한 통풍구와 안에는 heat sink가 보이고 뜨거운 열기가 여기로 배출됩니다. 이 미니 피씨는 모니터 네 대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두 개에서 포케이 모니터 두 대까지 지원하고 유에스비 사 점 영 포트에서 팔케이 모니터 두 대까지 지원을 합니다. 이제 미니 피씨를 간단히 분해해서 램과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어떻게 설치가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미니 피씨를 하판으로 뒤집으면 고무로 된 네 개의 지지대에 십자 나사가 있네요. 이 나사들을 분해해 주시면 미니 피씨를 분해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하판 커버를 완전히 분리시킬 때는 이 점 오 인치 사타 에스에스디를 연결하는 커넥터를 메인보드에서 제거해 주시고 진행하세요. 제가 방금 말한 게 이 커넥터입니다. 그냥 힘으로 제거하셨다가는 이 핀이 손상을 입습니다. 그러면 사용 못해요. 현재 보시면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 노트북용 메모리 두 개가 dual 채널로 장착되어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되어 있으며 메모리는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이백팔십 사이즈 일 테라바이트 용량 한 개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으며 일 테라바이트 용량이 작다고 느끼시는 분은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백팔십 에스에스디 옆을 보시면 엠 닷 투 이이사이 사타 에스에스디 슬롯이 추가로 있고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판 커버에는 이 점 오 인치 사타 에스에스디를 설치할 수 있는 가이드와 소켓이 있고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백팔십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제거하시면 그 밑으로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기능을 가능하게 해주는 인텔 에이엑스 이일일 칩셋이 달려있어 와이파이 식스 이와 블루투스 오 점 이를 지원합니다. 내부 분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시 원상 복구해서 이제는 이 미니 피씨의 실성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테스트는 씨피유 성능 테스트입니다. 씨피유 성능 벤치마크 프로그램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CPU-Z의 벤치마크가 가장 기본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GEEKOM 미니피씨 아이티 십이의 씨피유 single thread 점수는 칠백이십육 점, multi thread 점수는 사천칠백삼십육 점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CPU 성능 테스트 프로그램은 벤치마크의 핵심 같은 프로그램인 CINEBENCH 알 이십삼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씨피유의 작업률을 백 퍼센트까지 올려 발열과 전력의 최대 피크치를 올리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보통 CPU overclock이나 undervolting을 한 후 안정화 테스트로 많이 쓰기도 합니다. GEEKOM Mini 아이티 십이의 CPU single core 점수는 천육백오십 점, multi-core 점수는 팔천육백오십사 점이 나왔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CINEBENCH 알 이십삼의 에이치더블유 인포 육십사에서 CPU 최대 발열이 백이 도가 나온 건데요. 이것은 고성능 씨피유를 넣은 미니 피씨에서 빈번하게 일어나는 증상이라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CINEBENCH 알 이십삼만큼 씨피유를 과부하주는 프로그램도 시중에 없습니다. 그리고 만족할 만한 점은 CPU 전체 전력 소비값 최대치는 오십육 와트입니다. 전기세가 많이 절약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CPU 테스트 프로그램은 GEEKBENCH 식스입니다. GEEKBENCH 식스는 CINEBENCH 알 이십삼처럼 CPU 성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지 않습니다. 대신 씨피유가 사용되는 부분들에 자세하게 적용되어 점수를 환산해주는 아주 섬세한 프로그램입니다. GEEKOM Mini 아이티 십이의 CPU single core 점수는 이천사백이십이 점, multi-core 점수는 구천백팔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네 번째 테스트는 컴퓨터의 전반적인 업무 능력을 알아보는 PCMark 텐을 이용했습니다. PCMark 텐은 우리가 실제 사용하는 프로그램 활동 기반으로 여러 분야에 걸쳐 벤치 테스트를 해주는데요. 지금 테스트 영상을 빠른 속도로 편집해서 그렇지 보통 테스트 시간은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테스트 환경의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만 이천육백오십 에이치와 디디알포 노트북용 메모리 십육 기가바이트 두 개로 구성한 dual 채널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결과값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EEKOM Mini 아이티 십이의 PCMark 텐 벤치마크 스코어가 나왔는데요. 스코어는 오천오백구십삼 점이 나왔으며 이 수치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사무용 노트북의 상위권 점수에 속하는 점수입니다. 이번에는 GEEKOM Mini 아이티 십이의 그래픽카드 벤치마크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 GEEKBENCH 식스의 그래픽카드 벤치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아까도 GEEKBENCH 식스로 CPU 벤치 테스트 할 때 말씀드렸지만 Geekbench는 성능을 극한으로 올려 테스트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대신 그래픽카드가 사용되는 부분들에 자세하게 적용되어 점수를 환산해주는 아주 섬세한 프로그램입니다. GEEKOM Mini 아이티 십이의 OpenCL 그래픽 스코어는 만 천칠백사 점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쓰리디마크 프로그램의 파이어 스트라이크와 타임스파이 벤치 테스트 결과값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GEEKOM Mini 아이티 십이는 인텔 십이 세대 만 이천육백오십 에이치의 내장 그래픽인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를 사용합니다. 게임용보다는 작업용 내장 그래픽으로 더 성능을 발휘하는 내장 그래픽 카드인데요. 그래도 제가 게임을 몇 가지 테스트 해보니 생각보다 인텔 내장 그래픽 카드에서 큰 선방을 해주더라고요. 그 점을 수치화시키기 위해 쓰리디마크 테스트를 했습니다. 쓰리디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의 그래픽 스코어는 사천백이십구 점이 나왔습니다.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의 그래픽 스코어는 천이백 점이 나왔습니다. 일단 쓰리디마크 점수상으로는 경쟁사 에이엠디 오천육백 지의 내장 그래픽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GEEKOM Mini 아이티 십이의 게임 실성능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첫 번째 게임은 국민 에프피에스 배틀그라운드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해상도 풀 에이치디에 그래픽 품질은 매우 낮음입니다. 전반적으로 삼십 프레임 이상 유지해주는데 쾌적하지는 않았지만 게임은 할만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하려고 미니 피씨 구매하시는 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인텔 십이 세대 아이 세븐 만 이천육백오십 에이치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에서 이 정도 프레임이 나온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오버워치 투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해상도 풀 에이치디에 그래픽 품질은 낮음으로 설정했습니다. 전반적인 평균 프레임은 칠십에서 팔십 프레임 정도 유지해 주는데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십 프레임 근처로 측정되고 있어요. 즉 쉽게 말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정도인데 한 번씩 중요한 사항에 렉이 걸려 곤란한 적이 많았습니다. 해상도를 일이팔공 바이 칠이공인 에이치디로 변경하시면 조금 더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할 거라 봅니다. 세 번째 게임은 국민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해상도 풀 에이치디에 그래픽 품질은 매우 높음으로 설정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는 평균 프레임은 백 이상 유지해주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도 육십 이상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한타일 때도 일반 프레임이 팔십오까지 내려가기는 하지만 플레이에 영향을 주는 정도는 전혀 아니었고요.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리그 오브 레전드 플레이를 감상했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국민 대전 게임 철권 세븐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해상도 풀 에이치디에 그래픽 품질은 미들로 설정했습니다. 그래픽 품질을 미들 이상으로 설정하니 렉이 있어 원활하게 게임이 안 되었습니다. 수직 동기화 해제를 했는데도 육십 프레임 이상 오르지 않아 제가 설정을 잘못한 건가 싶었는데 혹시나 여기에 대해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철권 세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쾌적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이 세대 인텔 씨피유 내장 그래픽에는 인텔 퀵싱크라는 기능이 있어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로 동영상 편집을 할 때 프리뷰 화면에서 굉장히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 조립 이 기 영상 파일의 총 크기는 이백이십오 기가바이트이고 영상 재생 시간은 한 시간 가까이 됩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오구오공 엑스 씨피유에서 엄청 버벅거리던 프리뷰 화면이 이 미니 피씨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게 재생이 됩니다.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와 항상 세트로 다니는 필수 프로그램 어도비 포토샵을 실행시켰습니다. 요즘 포토샵의 최신 기능에는 에이아이 기능이 추가되어 올가미 툴로 사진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내용을 에이아이 명령어 창에 적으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사진을 편집해줍니다. 지금 제가 시연하는 장면은 집을 delete 하라는 명령어를 넣었습니다. 또 하늘의 빈 공간에는 클라우드라는 명령어를 넣으니 구름이 생겼습니다. GEEKOM Mini 아이티 십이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도비 프로그램용으로 만들어진 미니 피씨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테스트는 인터넷 스트리밍 팔 케이 영상 재생이 잘 되는가 확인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유튜브 아이유 팔 케이 영상입니다. 역시 인텔 씨피유라 팔 케이 영상도 끊김없이 잘 재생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달 동안 사용해본 GEEKOM Mini 아이티 십이는 제가 유튜브 영상 편집 일을 하니까 이 제품은 진정 어도비 프로그램을 겨냥하고 나온 미니 피씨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참고로 이번 GEEKOM Mini 아이티 십이 리뷰 영상은 GEEKOM Mini 아이티 십이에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를 설치해서 제작하였습니다. 물론 모든 영상은 포케이 화질로 작업을 했지만 인텔 Quick Sync 기능으로 preview 화면에서 끊김은 거의 없었고요. 그리고 편집하다 힘들면 리그 오브 레전드나 에프씨 온라인 한 판씩 해주니 이만한 기기가 없더라고요. 단점을 이제 이야기할 시간인데요. 첫 번째 단점은 다소 비싼 가격이고, 두 번째는 씨피유 부하를 주는 작업을 할 때 쿨링 팬 소음이 약간 크다는 것인데, 작은 크기의 미니 피씨라는 장점을 위해 우리가 감내해야 될 부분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